삶은 상대적인 것이지 내가 나한테 나의 실존에 주목하려면 어떤 환경에서든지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는 한 행복할 수 있고 의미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니체가 그런 말을 해요.
음.
영원회귀 사상이라고.
영원, 회귀사상?
너는 앞으로 음, 네가 하고 있는 지금 행동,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오후 두 시에 뭐 하고 있니? 오후 네 시에 뭐 하고 있니? 넌 잠자기 전에 뭐 하니? 그거를 천년 후에도 하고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 뭐야?
음,
난 천년 후에도 이렇게 살아야 돼? 어우, 씨, 살기 싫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말에 있는 진짜 참뜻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음,
삶이 반복되지만 반복돼서 다시 다음날 오후 두 시가 되면 어제의 너가 아니잖아.
음,
이것은 오늘 똑같은 시금치에다 똑같은 콩나물에다가 똑같은 오곡밥을 먹지만 어제의 밥과 이 밥은 다른 거잖아요. 내가 만약에 그 밥을 먹기 전에 막 청소 열심히 했어. 뭔가 막 내가 막 책을 읽었어. 지적인 행동을 했어. 그러면 똑같은 밥이지만 오늘 밥은 얼마나 더 맛있겠어요.
음,
그리고 그 밥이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음,
그 밥맛이 오늘따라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고 저게 더 맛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반복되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는 너, 그것을 만들어내는 너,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너가 중요한 거야.
음. 매일매일 먹는 밥이고, 사람들이 그런 거 하잖아요.
실존하는. 음,
하, 오늘 먹는 밥 똑같고, 내일 먹는 밥 똑같고, 내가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출근하고.
음, 똑같고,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매일매일 똑같은 시간이지만 내가 거기에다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
음, 음. 음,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떤 의지를 가지느냐, 그것이 내가 실존한다는 증거이고, 내가 내 삶을 살아내는 그 에너지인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똑같은 삶이지만 결코 똑같지 않아.
음,
거기에 있는 너, 너가 중요한 거야. 네 실존 자체가, 네 그 실존의 에너지가 중요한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존주의를 대표한다라는 학자들은, 철학자들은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실존을 이야기하는데 그 실존주의의 커다란 공통점은 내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끝없이 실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음.
증거하는 거예요. 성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성?
네, 카프카의 이제 성이라는 작품에 보면 음, 주인공의 이름은 K예요. K.
K.
K는 되게 그분 이름도 되게 특이해요. 베스트 베스트 백작인가? 그래. 베스트 베스트 백작이 너를 측량기사로 임명할 테니까 내 성에 와서 성의 일을 해줘 라고 한 거죠. 그래서 K는 그 이제 성주 문화인 곳에서는 그 성 하나가 이 도시 전체를 막 먹여 살리고 그 안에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그 성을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이장이 못 만난다는 거예요. K한테. 아니 내가 정말 베스트 베스트 백작이 나한테 일자리를 주기로 했다니까?
음,
난 그분을 만나야 돼. 당장 일을 시작해야 돼. 아니 그분은 볼 수 없어. 계속 돌려보내요. 계속. 그냥 이 면에 뭐 초등학교 사환 같은 거는 시켜줄 수 있어. 근데 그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만나면 된다니까.
음,
내가 그분이 나를 임명했기 때문에 나는 그 일을 해야 돼. 보름이 지나요. 매일 찾아가요. 뭐 어디 가셨다고 안 만나준다 그러고 뭐 이래서 안 만나준다 그러고 소설이 끝날 때까지 못 만납니다. <laughs> 그런 상황에서 시간이 엄청 많이 흐르거든요.
오,
막 거기서 이제 막 살면서 삶이 막 피폐해져. 그래도 매일 찾아갑니다. 매일 찾아가서 측량기사가 되어야 된다고 계속 주장을 해요.
음.
네, 그것이 우리의 삶이다. 구조에서 사는 우리의 삶이 그런 것이야. 그래도 그것에 매몰돼서 네 인생을 놓치고 살지 마.
매일매일 찾아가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음, 아니 그것에 매몰되지 말라는 거죠.
매일매일 찾아가는 삶에 매몰되지 말고,
음, 그 구조에 어떻게 해서 가려고 하나, 그 구- 구조에 어떻게 해서 한 켠이 축이 될까, 그것에 생각하지 말고 네 행동을 해.
음,
사원이 싫으면 다른 거를 하고 주막을 열든가 네 일을 하면 돼.
아,
저는 그렇게 바라봐요.
측량기사가 되고 싶어서 계속 찾아가가지고 거기에 너의 삶을 낭비하지 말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러면 거기에서 다른 터를 잡고 뭐 농사를 짓든 다른 측량 일자리를 잡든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음, 음.
거- 그 성에 매일 찾아가서 사는 삶은 아니다.
음, 음. 그것에 얽매이지 말고.
음,
카프카는 그 측량기사 K를 내세워서 그 구조의 폐단, 부조리, 사람을 하찮게 여기는 그런 체제들을 비판했기 때문에 측량기사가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그 소설의 의미는 비판과 고발에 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실존주의라는 것에 입각해서 본다면 내가 측량기사라면 매일매일 찾아가서 나중에는 거기에서 어떤 새로운 직업을 창출하던지 <laughs> 매일매일 가는 길 가운데서 뭐 어떤 사람을 사귀게 돼가지고 뭐 뭐를 만들던지 그래서 얼마든지 우리는 새롭게 선택할 수 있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실존주의는 이 삶을 고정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음, 구조주의는 이미 고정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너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라고 고정됐다고 하지만 실존주의는 고정됐다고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호 주관적인 존재로 음, 이 관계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결국 내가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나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이런 영향 속에서 내가 무엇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열린 존재로, 열린 세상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음.
하이데거는 이 세상에 우리가 피투된 존재라고 이야기했거든요.
피투.
피구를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렇죠. 오, 맞아, 맞아. 직관적으로 바로 캐치를 하시는구나.
<laughs> 음, 아, 던져진 거다.
던져진 거예요. 네, 나는 태어나고 싶지 않았어. 막 한 번도 내 의사를 물어본 적도 없어.
음,
그냥 어느 날 그냥 세상에 그냥 확 던져진 거야. 벌거벗은 존재.
벌거벗은 존재로 네, 던져졌다.
네, 던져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기투해야 된다고 합니다.
기투.
기를 쓰고 음, 살아내는 거예요.
살아내야 되는 거네요. 아, 참 단어가 그러네요.
음, 음,
불안한데, 불안한 존재들이고, 거기에서 기, 기를 쓰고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실존이다.
기투해. 어. 음, 그래서 음, 막 고통스러워 뭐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살아내면 그것이 내 삶이고 나를 증거하는 거야.
되게 서바이벌인데요, 완전히. 음, 음,
내가 스스로 증거하는 거야.
음, 음.
기를 쓰는 게 나쁜 거야? 안 나쁜 거예요.
그럼요, 열심히 살아야죠.
네. <laughs> 음,
한 번뿐인 인생, 응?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음.
이제 조그만 신생아 애들이 우유를 먹잖아요. 그 우유 요만큼을 먹겠다고 땀을 빨빨 흘려요. 그 얼굴이 새빨개지도록 막 다 먹고 나면 너무 안쓰러울 정도로 막 땀이 막 머리카락이 막 땀에 다 젖어 있거든요.
쪽쪽 빨죠. <laughs>
기를 쓰고 먹어요. <laughs> 살겠다고.
음,
그렇게 기를 쓰고 먹고 잠을 자고 나면 다음날 아기가 이만큼 커져요.
음.
이만큼 커져요. 이만큼 커져요. 네. 기 쓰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쏙쏙 와닿네요.
네. 음.
음,
노력할 필요가 없다? 그건 궤변이에요. 왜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음,
내 삶인데, 내 건데.
음.
나혜석 씨.
어?
<laughs> 네, 어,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여류 화가이고 또 어, 글을 썼어요.
들어봤는데? 예, 여성화가. 예. 음,
그래서 화가라고만 안- 많이 알고 계시는데 경희라는 소설을 쓰셨죠.
음,
근데 페미니즘은 아마 이런 것이 아닐까라고 그 소설을 통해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원래 그 나혜석 거리가 지금 수원 도청 있는 그 뒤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원에서도 예전에 살만한 집에 있었어요. 나혜석은 일본으로 유학을 갑니다.
음,
이제 경희라는 소설 속에 나온 주인공도 본인과 흡사해요. 일본으로 유학을 간 거죠. 그 당시엔 여자가 학교를 잘 다니지도 못할 때인데 그래도 부모님이 깨신 분이라 유학을 보내신 거죠.
음.
근데 유학을 갔다가 이제 중간중간 배를 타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 일본 학교가 방학일 때 고향으로 돌아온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태어나서 계속 먹고 살았던 그 집에 몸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몸종 자기 또래의 그 여종들이랑 같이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같이 다림질을 하고 같이 음식을 하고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같이 합니다.
음.
방학해서 왔으면 보통 쉬잖아요. 근데 풀 먹여요. 막 다림질해요. 막 우물가 가서 빨래해요.
음.
막 반찬을 만들어요. 하지 말라고, 왜 하냐고. 막 그 뺏어요, 여종이. 아니 저희 혼나요. 하지 마세요, 아씨. 그러면 내가 하면 이것은 내 것이 되지만 네가 하면 네 일이 되잖아.
음.
내가 만들면 이, 이 반찬 내가 만들 수 있는 반찬, 나의 기술이 되지만 너한테 맡겨버리면 너만 할 줄 아는 거잖아.
오.
나는 내 삶이기 때문에 내 삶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 문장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이런 소설을 썼어.
그러네요.
그런데 아빠가 불러요. 소설 속에서. 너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
음.
창피해서 못 살겠다. 그래서 나이가 열일곱이 넘었는데 왜 혼인하지 않냐면서 이번에는 못 비켜간다.
음.
혼인해라. 그러면서 누구랑 결혼하라고 그냥 탁 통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면서 막 반항을 하는 거죠. 어, 저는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내들은 저기 문지방 밑에 매달려 있는 누렁이랑 뭐가 다릅니까?
음.
나는 그런 사내랑 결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음.
걔들은 주인이 주는 밥을 먹잖아요. 때 되면 밥을 주잖아요. 그리고 저 자기 집 속에서 그냥 계속 살잖아요. 사내들은 그 물려받은 땅에서 계속 쌀이 나면 하인들이 갖다 주면 그, 그걸 계속 먹잖아요.
음.
본인들이 뭐 하지 않잖아요. 자기 밭에서 나오는 곡식을 팔아다가 술이나 먹고 밥이나 먹고 한 세상 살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사내랑 같이 살고 싶지가 않아요. 이 누렁이랑 뭐가 달라요?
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혜석이 얘기하는 그 작품 속에서 말하는 것이 정확히 실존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삶을 살아본 적이 없잖아. 너네 삼백 년 전에도 니네 할아버지 그 땅에서 쌀 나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먹고 살았지?
맞아.
이백 년 전에 할아버지도 그 땅에서 나온 쌀 갖고 그대로 먹고 살았지? 지금 너도 그 땅에서 나온 거 갖고 먹고 살잖아. 그런 사람이랑 나는 살고 싶지 않아. 난 내 삶을 살고 싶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나와서 마지막 문장이 아마 그럴 거예요.
음.
누렁이도 이름이 있고 병아리도 병아리라고 부르고 나무도 나무라는 이름이 있는데 조선에서 사는 나는 계집애라고 <laughs> 이름이 없구나.
음. 음.
나무는 나무고 책은 책이고 컵은 컵인데 그냥 여자는 통칭하여 계집애일 뿐이구나.
음.
그러면서 크게 막 그 억울함을 하늘에 이제 호소하면서 소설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살고 싶어. 너 죽었어?
음.
살아있잖아. 아니 그렇게 사는 거 말고 음, 나 자신으로 살고 싶어.
나 자신으로 살고 싶다. 음.
나를 증명하면서 살고 싶어. 내 삶을 살고 싶다라는 것. 진정한 실존주의 와닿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제가 진짜 나로 살고 있는지 이게 조금 고민해봐야 되겠다.
음. 음. 선생님은 굉장히 선생님 하시는 일을 즐기시잖아요. 재밌어하고 또 계속 새로운 자극에 늘 끊임없이 이제 몸이 깨어져 있고 사는 것 같이 사시잖아요.
<laughs> 구조 속으로 들어가고 싶단 말이에요, 저도.
<laughs> 실존주의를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음, 짧은 시 한 편을 실존주의를 대표하는 릴케.
<laughs> 어, 릴케 시.
<laughs> 네, 릴케라는 시인의 시 하나를 실존은 이런 것이다. 릴케는 릴케의 방식으로 시를 쓰면서 실존주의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네. 인생을 이해하려 해서는 안 된다. 인생은 축제일 같은 것이다. 하루하루를 일어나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길을 걷는 어린아이가 바람이 불 때마다 실려오는 많은 꽃잎들을 개의치 않듯이 어린아이는 꽃잎을 주워서 모아둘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것이 머무르고 싶어 하는데도 머리카락에 얹은 꽃잎을 툭 하고 털어버린다. 그리고는 앳되고 새로운 꽃잎에 손을 내민다. 네.